리스왕이 왔어요. 자연으로 왔습니다. 자연으로. 여기서 그냥 이렇게 우와 이렇게 인사를 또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차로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가자 가자, 고고! 오늘 주인공 차량 바로 카이엔 쿠페 하이브리드. 와, 소리 질러. 박 피디 어때?
네.
죽이지?
남자 그 자체를 보여주는.
아, 진짜 황금 방패마크, 남자들의 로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강남 산타페. 근데 왜 강남 사람들이 산타페라는 오명을 들으면서도 원할까요? 이건 물론 뭐 멋있기도 하지만 남들과 다른 거 다 개나 소나 벤츠 비엠 타고 아우디는 솔직히 말해서 짜치고 에이에스 받을 때 불편하고 돈이 더 많이 들더라도 카이엔 쿠페를 찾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그냥 된 거는 조금 멋이 없어. 살짝 깎여야 돼. 트렁크 공간을 좀 희생해서라도 깎고 깎고 깎아서 카이엔 이 쿠페처럼 이쁜 차를 또 타야 된단 말입니다. 카이엔 쿠페가 가솔린이 있고 또 하이브리드가 있는데 요거는 스포츠 배기가 들어간 카이엔 쿠페 하이브리드고 알에스 스파이더 휠에다가 실내 미쳤다. 바로 보르도 레드 시트 끝났습니다. 다 끝이고요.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은 포르쉐 카이엔 부를 때 뭐라 부른다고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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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엔! 까이엔이라고 부르죠. 카이엔을 출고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스탁 섭외죠. 차량가 일반 가솔린이나 일억 칠천 내외, 하이브리드는 일억 팔천 내외에서 섭외가 가능하고요. 원하신 색상 화이트, 블랙, 크레용, 그리고 보르도 레드 시트 이런 것들 저 리스왕이 다 맞춰드리고 좋은 서비스, 썬팅, 빠른 출고 제가 해드릴 테니까 저 리스왕 김 팀장이 카이엔 쿠페 책임지겠습니다.